이 부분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스토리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자, 이번엔 저 해외 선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많이 사용되는 개념인 풋이랑 콜에 대한 개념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추가로 해외 선물이 어떻게 지금의 해외 선물이 근대화 거래가 됐는지, 그리고 수요와 공급이 해외 선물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간략한 생산과 수요의 법칙에 대한 부분들을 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콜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콜이라는 개념은 여러분들 흔히 주식에서도 많이 사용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냥 매수를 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뭔가 내가 사다, 사는 권리를 내 가져오는 것을 콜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풋이라는 것은 내가 팔 권리를 사는 것이 풋이에요. 어, 좀 다르죠? 둘 다 산다는 건 동일하지만 약간의 개념 차이가 있는 거죠. 풋은요, 흔히 주식으로 비교를 하자면 공매도 정도가 이제 풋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같은 경우에도 뭐가 틀리냐면, 매수는 내가 아래에서 사서 올라가서 파는 게 내가 수익 낼 수 있는 길이지만, 풋은요, 위에서 고점에서 사가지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내가 수익을 내는 게 풋이고요. 저점에서 사서 가격이 올라갔을 때 수익 나는 게 콜입니다. 이렇게 앞서 설명해드린 풋의 개념 때문에 해외 선물은 각 장이 하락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해외 선물의 장점이겠죠. 두 번째 장점은 일단 주식을 사가지고 물리기 시작하면 뭐합니까? 언젠간 버티면 올라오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무조건 버팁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 자금이 묶이게 되고 추가적으로는 손실이 복구가 되지 않은 경우들이 허다하게 많죠. 그리고 주식에는 상장 폐지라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선물 시장에서는 양방향 대응이 가능하다 보니까 내가 매수로 진입했을 때 제대로 된 진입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빠르게 손절하고 오히려 매도라는 개념, 풋의 개념으로 옮겨 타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주식에는 상장 폐지라는 게 있지만 해외 선물 시장에는 상장 폐지라는 게 없습니다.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된다라는 점들이 있겠죠. 그래서 콜과 풋의 개념을 알아봤는데요. 풋은 팔 권리, 콜은 살 권리. 근데 쉽게 생각해서 내가 올라갈 때 수익 나는 콜이고요. 내려갈 때 수익 나는 거는 풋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해외 선물에서 콜은 매수, 풋은 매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처음 어떻게 해외 선물 시장이 형성이 됐느냐, 이 부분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스토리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옥수수 농부와 옥수수 도매상입니다. 자, 옥수수 농부는 일 년에 단 한 시즌만 수확을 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옥수수 농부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농작물을 팔아야지만 일 년에 한 시즌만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농부한테는 큰 근심거리가 있습니다. 만약에 올해의 수확의 양이 줄어들면 어떻게 하지? 가뭄이 온다라든지 아니면 햇빛의 양이 부족하다라든지 옥수수 농부가 생각해야 되는 리스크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옥수수 농부도 항상 근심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안해낸 게 뭐냐? 옥수수 농부는 일 년에 추수하는 시절에 내가 미리 한 부셸이라는 것은 옥수수의 최소 단위입니다. 한 부셸을 얼마의 가격에 판매를 하겠다라는 조건을 내어놔서 경매에 올립니다. 예를 들어서 한 부셸당 오 달러에 팔겠다라고 경매에 최소 가격을 올려놓는다면 이게 일 년 뒤에 추수할 때 무조건 한 부셸당 오 달러에 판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 리스크는 뭐예요? 사실상 그때에 흉년이 들어서 한 부셸의 가격이 오 달러가 아니라 십 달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농부의 기회비용은 부셸당 오 달러만큼의 손실이 있는 거죠. 왜? 내가 십 달러에 팔 수 있었던 것을 내가 오 달러에 팔겠다고 이미 계약을 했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죠. 근데 그 해에 너무 이게 농사가 잘 돼서 추수가 어마무시하게 됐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공급량이 엄청 많아졌기 때문에 오히려 추수 때에 한 부셸당 오 달러가 아니라 이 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농부는 삼 달러만큼의 이익을 취하는 거죠. 자, 같은 맥락에서 옥수수 도매상도 경매를 통해서 미리 이 한 부셸당 얼마의 가격으로 사겠다라는 조건을 내세워서 심기 전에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게 옥수수 도매상은 최대한 낮으면 낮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옥수수 도매상은 일 년에 추수할 때 삼 부셸당 삼 불에 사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옥수수 농부는 오 달러에 팔길 원하고, 그래서 대략적으로 중간값인 사 달러에 결국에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농부는 뭘 한 거죠? 계약을 통해서 팔 권리를 취득했고요. 옥수수 도매상은요, 살 권리를 취득합니다. 그래서 이 계약이 형성되는 거죠. 저희가 하는 해외 선물이라는 것은 다 각각의 월물들이 있는 상품들입니다. 그 해당 월물이 만기가 차면은 그 월물은 더 이상 거래가 안 돼요. 그 가격이 현물 가격이 돼버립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앞선을 떠서 미래의 가치를 미리 거래하는 거죠. 그 월물이 마무리되는 시점이 현물 가격이 인도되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지금의 농부와 도매상의 선물 가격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추수할 때가 됐어요. 너무 추수가 잘 돼가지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한 부셸 삼 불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사 불이 아니라 삼 불에 판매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둘은 이미 계약을 체결했죠. 어떻게 체결했죠? 사 달러의 옥수수 도매상이 살 권리와 그리고 옥수수 농부는 사 달러에 팔 권리를 취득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누가 이익일까요? 당연히 옥수수 농부가 이익이죠. 실제로 삼 달러에 추수 때 삼 달러에 팔려고 있지만 이미 사 달러에 팔기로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일 달러만큼의 이익을 얻는 거고요. 옥수수 도매상은 반대로 이미 시장 가격이 삼 달러인데 사 달러의 가격에 사기 때문에 일 달러만큼의 손실을 난 거죠. 자, 반대 경우 볼까요? 자, 그날 그 해에 흉년이 들어서 옥수수 농작물 수확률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부셸당 칠 불에 팔리고 있어요. 그랬을 때 도매상은 삼 불만큼의 이익을 취하죠. 왜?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나는 지금 현재 시세는 칠 불인데 나는 사 불에 샀기 때문에 삼 불만큼 이익을 받은 거죠. 옥수수 도매상은. 반대로 농부는 배 아파하겠죠. 왜? 지금 현재 시세가 칠 달러인데 나는 사 달러에 팔아야 되니까. 계약 파기했을 때 파기 수수료가 엄청날 거잖아요. 그래서 파기는 못해. 그러니까 사 달러에 결국에 팔게 됩니다. 자, 이렇게 풋과 콜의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에 따라서 극명하게 나뉘는 희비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그 선물이 발전하게 된 과정이고, 이 계약이 실질적으로 계속 발전하다 보니까 현재의 이제 선물 거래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로 거래하는 종목 중에 주로 다섯 가지가 있어요. 어, 저희가 통화상품이 있고 지수상품이 있고요, 귀금속이 있고요, 에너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가 농축산물이 있습니다. 저희가 대두, 소두, 옥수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농작물 거래가 실질적으로 발전돼서 선물 거래 형태가 근대의 선물 거래 형태로 변해왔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요와 공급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현재의 시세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더욱 정확히는 공급에 의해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많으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요. 공급이 줄어들면은 가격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수요와 공급, supply and demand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반비례 차트가 그려지는데요. 공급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가격이 더욱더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수요는 어떻게 할까요? 수요는 당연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경매 법칙 아시죠? 경매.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요. 살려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은 떨어지겠죠. 당연히 경매, 우리 뭐 부동산 가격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요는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이 올라가지만 공급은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이 떨어진다. 그래서 그 수요와 공급이 합의점이 맞는 게 실질적으로 가격이 형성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해외 선물에 대해서 배워보고 해외 선물에 대해 이론적인 부분들을 이제 공부를 할 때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선물뿐만 아니라 뭐 다른 모든 금융상품이 다 이러한 법칙에 밑바탕이 되어서 형성되어 있죠. 선물에는 풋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조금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확률이 열려 있다. 왜냐하면 오십 대 오십이니까. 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